삶과 죽음. 윤동주. 삶은 오늘도 죽음의 서곡을 노래하였다. 이 노래가 언제나 끝나랴. 세상 사람은 뼈를 녹여내는 듯한 삶의 노래에 춤을 춘다. 사람들은 해가 넘어가기 전 이 노래 끝의 공포를 생각할 사이가 없었다. 하늘 복판에 알 새기듯이 이 노래를 부른 자가 누구뇨? 그리고 소낙비 그친 뒤 같이도 이 노래를 그친 자가 누구뇨? 죽고 뼈만 남은 죽음의 승리자 위인들.